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오늘은 내년도 전기차 보조금 윤곽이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내년도 전기차 보조금 지원 기준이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천삼백만 원으로 내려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천삼백만 원으로 낮출 계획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어떻게 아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두 달 뒤면 전기차 유튜브 삼 년 차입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똑같은 일들을 계속 경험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흘리고 나면 확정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랬기 때문에 거의 확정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천삼백만 원으로 떨어진다고 보면 되는데, 일단 내년도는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기사 제목을 보세요. 불타는 전기차, 보조금 받기 더 어려워진다. 이게 맞나요? 불타는 전기차 보조금 더 받기 어려워진다? 이걸 기사라고 쓴 겁니까, 제목을? 아무튼 기사를 한번 보면요. 배터리 안전보조금 개편을 검토한다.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최근 오 년간 전기차 화재 현황 이천십구 년에 이 정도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십이 건으로 엄청나게 폭증을 했죠. 자, 그런데 이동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전기차 대수도 이만큼 이상으로 폭증을 했습니다. 그런데 화재 건수가 당연히 비례해서 늘어나는 건데 여기서 이만큼 늘었다. 그래서 전기차는 위험하다. 전기자동차 화재 피해 금액 추이도 점점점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전기차의 안전성에 따라서 보조금을 더 차등화해서 지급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검, 말이 검토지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까지 확정은 전기차의 안전성을 어떻게 따지겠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또 뭐 오비디 같은 거 달렸는지 확인을 할 거예요. 그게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 한국에서 오비디에 보조금을 추가로 주는 거는 또 무슨 기준을 정해놨어요. 그래서 뭐 테슬라 같은 차량에서 모니터링이 되는 건 인정을 안 해줍니다. 본인들 기준에 적합한 통과된 것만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또 국산차 챙겨주기예요. 아무튼 그래서 전기차 안전성에 따라서 보조금을 더 주겠고, 그리고 오천삼백만 원까지 그 상한선을 낮추겠다 이겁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환경장관이 배터리 안전 보조금 개편을 검토할 것이라고 말을 했고, 뭐 한마디로 안전한 전기차 보급을 유도하기 위해서 보조금 조건 중 하나인 안전성 조항을 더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국산차에 보조금을 더 주겠다. 이걸 명목으로. 왜냐면 지금 엘에프피 전기차 보조금을 삭감을 해도 제가 어제 올려드렸지만 테슬라가 현대기아를 상반기에 그냥 이겨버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고, 지금 칠월인데 상당히 작년보다 이런 소식이 빠르죠. 왜냐면 지금 일월, 이월을 전기차 보조금을 못 받고 삼월부터 거의 받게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부터는 빠르면 일월 말, 늦어도 이월이면 전기차 보조금을 받게 될 것 같아요. 올해보다 최소 한 달 이상은 당겨질 것 같고요. 그래서 서두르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다른 기사들도 찾아봤는데 불타는 전기차, 불나는 전기차, 전기차 안전 위험, 리튬 공장 화재 폭발, 전기차도 위험하다, 이런 기사들이 갑자기 오늘 또 도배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자, 작년 기준 내연기관 등록 대수랑 전기차 등록 대수, 그리고 연간 화재 발생 건수입니다. 내연기관이 이천오백만 대 중에 오천 대가량, 그리고 전기차가 오십사만 대 중에 칠십이 대가 발생을 했어요. 자, 비율로 따지면 영 점 영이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로 그분들의 논리로라면 두 배 더 내연기관이 화재가 발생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은 내연기관은 뭐 자동차세도 올리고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 칠십이 대 중에 어떤 차가 화재가 많이 발생을 했을까요? 제가 특정 브랜드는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대부분 그 브랜드 차들입니다. 그런데 또 전기차로 싸잡아서 이렇게 하고. 자, 아무튼 기사로 돌아가면요. 아무튼 내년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오천삼백만 원 기준 될 것 같고요. 엘에프피, 어, 보조금 불이익 내년까지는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아마 내후년부터 이제 현대기아에서 엘에프피 전기차를 출시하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뭐 빠르면 내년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아마 내후년부터 엘에프피 보조금의 차별은 조금 줄어들 것 같아요. 대신에 본인들의 기준을 통과한 오비디를 장착한 차량에 보조금을 상당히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기버스 같은 경우에 삼백에서 천만 원까지 대폭 확대하고 지급 요건을 강화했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거의 세 배 이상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일단 오천삼백만 원 언더, 그리고 오비디가 장착된 차량, 뭐 한마디로 국산 전기차죠. 국산 전기차의 보조금을 더 많이 주게 될 것 같고, 이제 테슬라라든지 이런 차량들은 올해보다 더 받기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드리면 이제 엘에프피 보조금 불이익으로도 테슬라를 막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본인들의 안전 기준을 적용해서, 어, 국산차에 더 몰아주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오천오백만 원에서 내년도에는 오천삼백만 원으로, 어, 지급 기준이 조정이 될 것 같다. 백 퍼센트 지급 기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삼월, 이월 말 그때부터 보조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아마 일월 말에서 이월 초 정도부터 내년도부터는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업데이트 되는 내용은 계속 전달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쌈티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